자, 여성들 생리기관도 문제가 많아, 그죠? 예. 거기도 아주 간단히 해결된다. 이거 감기, 면역력이 올라가면 감기 해와네요. 여러분들 손자, 손녀 다 있죠? 이 비만, 특별히 비만을 치료하려고 할 것 없이 장내 유익균이 많고, 조금 전에 내가 얘기한 대로 특히 선생님 잘 알아들으세요? 황금색 해변을 보게 만들고 꼭꼭 음식을 씹어 먹, 먹어서 포만감이 느낄 때 수저를 놓으면, 그런 식습관을 들이면 그 배는 얘기거리가 안 돼. 약은 자연치유 능력의 도둑놈이야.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당뇨를 걸렸어. 그럼 평생 약을 뭐라고 그러죠? 그 약이 뭔지 아세요? 인슐린 촉진제예요. 인슐린 촉진제를 자꾸 먹고 먹다 보면 췌장이 약해져 가지고 나중에 주사 맞아야 돼요. 췌장세포를 건강하게 만들어주면 지가 활성을 띄어 안 띄어? 지가 인슐린을 만들어 안 만들어? 원천적을 얘기 말씀드리는 거예요. 진짜 식사를 그렇게 드시고 물을 하루 이 점 오 리터 무조건 드시면 치료되지 없는, 되지 않는 것은 한 번도 못 봤다. 생수. 생수가 제일 좋습니다. 예. 그래서 식습관만 바꾸시라. 아셨죠? 결국 장내 생태계 악취를 나면, 악취가 나면 이 모든 병이 동반하는 거예요. 이 모든 병이. 화장실에서 냄새를, 냄새가 나느냐 안 나느냐.
모이를 먹을 때처럼 내 장을 지켜줘야 돼요. 내 장을 지켜주면 내가 먹은 음식이 흡수가 돼서 내가 건강해져서 내가 나쁜 것들, 내 몸에 불편한 질병이 치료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나 자신을 지켜주는 자연 치유 능력이 얼마나 위대한지를 아셔야 돼요. 예? 그건 어디에서 오냐? 내가 먹는 음식으로부터 오는 거예요. 내가 먹어서 영양을 내 몸에 잘 활성화시켜주면 그것이 나의 문제를 해결하는 거예요. 이 자연 치유 능력, 백만 가지 약과 백만 명의 의사보다도 위대하다. 얘가 단 한 가지 능력이 없는 게 있어. 얘가 못하는 게 있어. 자연 치유 능력이 못하는 능력이 있다니까? 그게 뭘까요? 어떤 병은 치료하고 어떤 병은 치료 못하고 골라서 치료를 못해. 넌 탈모만 치료해? 그럼 자연 치유 능력이 탈모만 낫게 하고 뭐야, 코병이 났는데 얘는 가만둬? 만병통치라고 그러면 다 박세준을 또 저 새끼 또 저거 저 사기치네 그러고 거짓말 욕을, 욕을 해. 맞죠? 근데 지금 나처럼 얘기를 해. 한 가지만 못하는데 어떤 건 치료하고 어떤 건 치료를 못하고 골라서 치료하지 못한다. 그 얘기나 그 얘기나 응댕이나 방댕이나 똑같은 얘기 아니에요? 자, 여기 내가 이천일 년도 대통령상 탈 때, 대통령상 탈 때, 대통령상은 어떤 상이냐? 요거 발명, 발명 대상을 찾았어요. 발명 대상. 이천일 년도에 제가 대한민국 전 연구기관에서 그 연구한 전 기술 중에 여기 서 있는 박세준이가 개발한 기술이 가장 우수하게 평가를 받아서 대통령상을 받았어요. 근데 십사 년이 지난 지금 어때요? 얘보다 더 늙었어? 얘, 얘보다 젊었어? 냄새 없는 변을 보고 음식을 가리지 말고 꼭꼭 씹어 먹으면서 포만감이 날 때 수저를 놓으면 다 회춘해요. 병원균을 슈퍼 유산균으로 잡아라. 이거 세계 최초로 내가 한 얘기예요. 맞죠, 선생님? 많이 연구하셨잖아. 그것만 가지고도 내가 노벨상 타야 돼요. 맞아요, 맞아요.
일전에 중국을 갔더니 중국 갔던 관료하고 얘기, 얘기가 할 시간이 오래 있었어요. 그래서 막 내가 발명한 걸 쫙 얘기하면서 내가 미생물에 대한 걸 쫙 얘기하면서 미생물 박물관을 여기다 만들면 중국 전 인민을 질병 없는 나라를 만들 수 있다. 여기다 미생물 박물관을 만들자. 그랬더니 그 친구가 그러는 거예요. 그 시장인데, 어느 시장인데, 아니 중국도 말이지 미생물 박사가 어마어마하게 많은데 그런 소리 안 하던데 당신 어떻게 특별하다 이거야. 에? 지구상의 의학 박사, 수의학 박사, 식물학 박사, 미생물학 박사 엄청나요. 맞죠?
네.
미생물 현미경을 보는 사람 다 미생물 박사야. 근데 박세준은 현미경 한번 본 일이 없어. 내가 보는 방법을 못 배웠잖아. 근데 세계 최초로 전 인류가 잡지 못한 새로운 균주를 내가 스물네 종을 찾았어. 예? 발명을 하도 많이 하다 보니까 눈에 안 보이는 것도 보이는 거야. 이 자연의 이치를 이 읽을 줄 알면 그게 다 보여요. 문제점이 보여. 이제 여러분들한테 그 마지막 말씀드릴 거는 나의 자연 치유 능력은 백 가지 약과 백 명의 의사보다도 위대하다. 예? 이제 느꼈습니까? 예. 바로 변에서 냄새가 안 나게 만들고 오만 가지 영양이 들어있는 많은 곡식, 껍데기 삐끼 놓으면 안 돼요. 네. 여러분들이 병이 왜 오시는지 아세요? 영양실조예요. 과잉이, 과잉은 별로 없어요. 구십구 퍼센트가 영양실조예요. 과잉이란다는 잘못된 얘기예요. 예? 식생활을 제대로 하는 사람 치고 비만, 비만이 없어요. 예? 여러분들이 먹는 거 흰쌀밥, 그거 영양 오 퍼센트밖에 없어. 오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 다 껍데기와 쌀눈에 있어요. 그거 삐껴내고 그거 먹고 김치 몇 덩어리 먹고 고기 몇 개 먹잖아요. 그것도 썩어서 나온단 말이에요. 그것도 썩어서 나와. 여러분들이 냄새 나는 변을 보고 정말 껍데기 있는 오곡을 꼭꼭 씹어 먹는다면 배가 말해. 그만 먹으라고. 그만 먹으라고 포만감이 절대 더 먹지 못하게 해. 이 장을 건강하게 하는 것.
땅에 유익균과 효소가 풍부한 향기가 나는 땅에 뿌리를 박고 사는 그 식물은 어떤 경우에도 바이러스가 못 붙어요. 마찬가지 우리 몸도 똑같다. 여기는 이동식 토양이다. 여러분들이 먹고 즐기는 술이나 여러분들이 먹는 커피, 굉장히 독한 겁니다. 커피 한 잔을 그 어항에다 집어넣으면 물고기 다 죽습니다. 이 장내 미생물이 어떤 역할을 할까요? 커피가 들어오면 좋아할까요? 조금씩 먹는 건 좋아요. 장내균들이 면역을 높이는 보약으로 작용해요. 근데 많이 먹으면 죽어요, 죽어. 예? 가능하면 드지 마세요. 커피. 예. 술도 조금 먹으면 장수해요. 왜? 장내균들이 면역을 키워. 전투를 해본단 말이야. 해독을 해본단 말이야. 해독을 해봐야 능력이 높아지잖아요. 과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 나중에 여기 남으셔서 나한테 당뇨가 어딘데, 누가 어딘데, 암이 걸렸는데, 이거 언제까지 치료가 돼? 이거 묻지 마세요. 제가 의사가 아니거든요. 나의 자연치유능을 빨리 높여주면 좋아질 것이고, 독소가 많이 차서 그걸 빼는데 시간이 걸리면 좀 늦을 것이고, 나의 자연치유능을 내가 얼마나 올릴지 내 생활 습관에 딸렸어요. 그리고 여러 가지 다 조, 이, 이거 하시면서 또 적절한 운동 빼놓지 않으면 정말 회춘한다는 거. 여러분들 젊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런 나의 자연치유능을 아주 높여서 우리나라를 의료보험 삼분의 일만 돼도 남는 국민 행복 시대가 되도록 여러분들이 앞장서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